예수님이 잡히시던 밤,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다른 사람은 다 버려도 나는 주를 버리지 않겠습니다. 하지만 그날 밤, 닭이 울기 전 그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. 나는 저 사람을 알지 못해요. 그 순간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죠. 베드로는 밖으로 나가 통곡했습니다. 그는 자신이 한 말을 기억했을 거예요. 자신의 의지가 자신감을 완전히 배신했던 그 실패. 그건 단순한 실수 이상의 절망이었죠. 그렇게 그는 무너졌고 모든 걸 포기한 듯 갈릴리로 돌아가 다시 고기잡이를 시작합니다. 그런데 그곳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그를 찾아오십니다. 그리고 불을 피워놓고 아무 말 없이 묻습니다. 요한의 아들 시몬아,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? 한 번, 두 번, 세 번. 베드로가 세 번 부인했던 만큼 예수님은 세 번의 고백을 끌어내십니다. 주님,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. 그 고백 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. 내 양을 먹이라. 그 실패는 끝이 아니었습니다. 회복의 기회였고 진짜 사명을 시작하는 순간이었죠. 하나님은 넘어지는 걸 보지 않으십니다. 넘어진 후 다시 일어나는 사람을 기다리십니다. 실패 속에서도 사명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.